한국인이 가장 좋아하고 즐겨 먹는 생선 1위. 맛과 영양은 뛰어나지만 가격은 저렴해서 바다의 보리로 통하는 녀석, 바로 고등어인데요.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 밥상의 단골 메뉴, 등푸른 생선의 황제, 고등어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어떤 고등어가 싱싱한 고등어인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고등어는 이런 게 이렇게 보시면 눈이 투명하고 피부색이 깨끗해요.
네. 네.
그리고 생선을 만지시면 배가 이렇게 단단합니다. 단단한 게 있고 물렁물렁한 거 있는데 단단한 생선들이 더 좋은 거고 맛이 육질과 맛이 더 좋아요.
아, 네네. 네. 제가 좀 만져볼게요, 사장님.
예.
오, 단단한데. <laughs> 네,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자타공인 국민 생선. 이 맛있는 고등어가 오늘 어떻게 요리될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시죠. 네, 오늘은요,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서민들의 식탁을 책임져온 아주 고마운 생선이죠. 이 고등어를 가지고 아주 맛있는 요리 해볼 텐데요. 네, 이 고등어만큼 우리한테 정말 친숙하고 또 만만한 생선 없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요, 또 예전부터 도시는 물론이고 이 정말 이 지방 곳곳에서 정말 널리 소비된 어종인 만큼 찜이나 구이, 또 찌개, 또 뭐 조림 등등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즐겨왔잖아요. 오늘은요, 조금 색다르게 제가 카레를 또 향을 이렇게 입혀주고 또 겨자 소스까지 곁들여 줄 겁니다. 오늘 새로 탄생할 고등어 요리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작할게요. 자, 이렇게 싱싱한 고등어가 있습니다. 눈도 굉장히 선명하고요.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느러미나 이런 부분들 다 잘라주세요. 여기 밑에도 자, 머리는 그냥 날려줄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또 내장이, 배를 갈라서 내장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보통 이 생선 요리하실 때요, 어두일미라는 단어 혹시 아시죠? 이 생선은 이 머리 부분이 맛있다고 해서 머리 부분까지 요리를 해서 먹는데, 고등어는 뭐니 뭐니 해도 이 뱃살이 또 맛있지 않습니까? 이 뱃살의 그 감칠맛, 최고인 것 같아요. 이 뱃살에 지방 함량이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? 가을 고등어의 특히 이 뱃살 지방 함량은요, 굉장히 높은데요. 이 100g당 이 지방 함량이 20g이나 된다고 해요. 이 고등어 보면 평균적으로 그 연평균 지방 함량이 100g당 10.4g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가을 고등어가 한 2배 가까이 되니까 이 가을 딱 제철에 고등어 뱃살을 이렇게 살릴 수 있는 요리 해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네, 고등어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었으면요, 먹기 좋은 크기로, 네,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면 됩니다.
3등분 아니면 2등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제가 여기다가 술은 아주 살짝씩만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로요. 자, 우유를 이렇게 해서 부어주세요. 네, 이 우유 속에 있는 카제인이란 단백질이요. 이 비린내, 생선 비린내를 아주 그냥 확 잡아줘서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고 아주 깔끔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 방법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고등어가 우유에 잠겨 있는 동안에 저는 다른 재료를 우선 썰어 볼 텐데요. 고구마를 또 오늘 이용을 합니다. 고구마는요, 이렇게 듬성듬성 네모나게 썰어줄 거예요. 베이컨도 오늘 사용을 할게요. 피클이에요. 좀 짭조름하게 담가진 그 오이 피클. 자, 이제 고등어가 다 됐나 한번 시간을 볼게요. 자, 고등어가 이렇게 한 20분 정도 지나면은요, 이렇게 건져서 물기를 좀 닦아주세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소금하고 후추로 간을 해주겠습니다. 먼저 앞뒤로 밀가루나 부침가루를 이렇게 톡톡 털어가면서 묻혀주시고 달걀에다가 퐁당 담가주세요. 자, 앞뒤로 달걀 묻혀주신 다음에 빵가루. 자, 오늘의 주인공, 또 양념의 주인공입니다. 카레가 이제 또 출연을 하는데요. 이 카레는요, 보통 이 카레 가루 파는 거 사다가 하셔도 좋고요. 보통 이렇게 덩어리로, 카레가 덩어리로 나오는 게 있어요. 이 제품 사다가 하시면은 또 색다르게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덩어리로 한번 가루를 내주세요. 고등어는요, 우리가 1년 내내 즐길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가을 때쯤 되면은 이렇게 살이 통통하게 오르고 지방도 또 어느 정도 이렇게 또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그 가을 때가 최고의 맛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속담에 또 이런 속담이 있어요. 가을 고등어와 또 가을 배는 며느리에게 절대 주지 않는다라는 속담, 또 재밌는 속담이 있더라고요. 그만큼 이 고등어, 가을에 나는 이 제철 고등어가 정말 정말 맛있다는 뜻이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잘 익혔습니다. 자, 이제 굽기만 하면 되는데요. 굽기 전에 전 소스를 좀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. 다진 마늘, 다진 양파도 살짝 넣을게요. 고구마. 자, 여기에 술을 좀 넣고 겨자. 자, 여기에 파인 주스를 넣어줄게요. 그다음에 여기에 꿀. 오, 겨자 향이 이렇게 확 올라오네요. 꿀과 그다음에 레몬즙. 간장으로 살짝 간을 좀 해줄게요. 소금, 후추, 오이 피클. 네, 소스는요 완성이 됐으니까요. 또 먹기 바로 직전에 살짝만 데워주시면 되고요. 이제 고등어를 구울게요. 일본에서는요 고등어를 사바라고 하는데요. 이 사바라는 단어를 반복을 하면 사바사바잖아요. 사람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아부할 때 사바사바 한다고 보통 말을 하잖아요. 이 사바라는 이 용어가 굉장히 또 재밌는 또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요, 일본의 이 고등어가 굉장히 귀한 시절에 관청에 뭐 부탁할 일 있거나 할 때 이 고등어 두 마리를 이렇게 싸들고 간 데서 유래가 됐다고 해요. 이 고등어 두 마리면은 웬만한 일은 좀 봐주는 일이 또 반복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고등어 두 마리를 일컬어서 사바사바 이렇게 손을 비비거나 부탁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. 이 사바사바라는 단어, 전 고등어에서 유래가 됐다는 게 정말 재밌죠. 자, 이제 고등어가 거의 다 익었습니다. 이때 자, 시간 딱 맞춰주기 위해서 베이컨을 마지막으로 베이컨을 살짝. 자, 베이컨도 다 익었습니다. 자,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등푸른 생선 건강에 좋은 거 다 아시잖아요. 특히 고등어의 영양소는 정말 꼭 챙겨 드셔야 되는데요. 이 고등어에는요, 이 불포화 지방산인 이 EPA가 다른 생선에 비해서 정말 풍부하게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동맥경화라던가 심장질환 있으신 분들, 각종 성인병 예방에도 굉장히 좋고요. DHA가 풍부하게 들어서요, 이 두뇌 활동, 또 발달에도 굉장히 도움을 줘서요. 성장기 어린이들 그리고 청소년들, 네, 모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카레 향을 품은 이 고등어 구이를 만들어 봤는데요. 네, 이 겨자 소스까지 더해져서 정말 풍부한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맛과 영양 모두 챙기실 수 있는 아주 맛있는 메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오늘 저녁 밥 한 그릇 뚝딱 비우실 수 있는 아주 맛있는 고등어 요리 해드시면 어떨까요?